저번 시간에 to부정사용법의 기본적인 것들을 살펴봤고요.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하는 것, 은는이가, 뭐뭐하는 것, 을를, 뭐뭐하는 것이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라 했습니다. A번에 너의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은 주어가 되겠죠? 당연히 to learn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 상당히 이거는 문어적인 성격이 강하고 이걸 뒤로 보내고 그 자리에 it를 쓰는 it to의 가주어 진주어가 사실은 더 많이 쓰인다 그랬었죠. 답은 to learn이 되겠고 어찌됐건 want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따라서 do you want to buy Kate's birthday gift now? 너는 지금 케이트의 생일 선물을 사기를 원하느냐? 목적으로 쓰인 to부정사가 되겠습니다. My goal, 내 목표는 뭐뭐하는 것이다. 많은 돈을 저축하는 것이다니까 명사 뭐라 그랬죠? 것이다라고 써놓으세요, 거기다. 자, 뭐뭐하는 것이다라고 해석이 되면 to부정사가 명사 보어로 쓰인 것이다. 꼭 기억하시고요. B번 일 번. 그녀의 꿈은 복권에 당첨되는 것이었다. Her dream was to win. 자, 복권에 당첨되다. 복권을 획득하다라는 뜻으로서 win을 쓰죠. Win the lottery. 판타지 소설을 읽는 것은 정말 재밌다. It is really fun to read fantasy novels. We are planning to, plan to죠. Planning to travel. 여행하는 거니까 from Boston to Philadelphia. 하루 안에 그곳에 갔다가 돌아오는 것은 불가능해. It is impossible to, it to의 가주어 진주어죠. To go there and back in a day. C번에 나는 새 차를 사기로 결정했다. I decided to buy a new car. I decided to buy a new car. 우리의 목표는 고객들을 만족시키는 것이다. Our aim is to please the customers. 짠 음식을 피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 It is good for your health to avoid salty foods. It to의 가주어 진주어죠. It is good for your health to avoid salty foods. 그 회사는 아시아 시장에 진출하기를 원한다. The company wants to enter the Asian market. The company wants to enter the Asian market. 오십구 쪽 가보시면요. 다음 두 문장을 같은 뜻이 되도록. 일 번 Tell me where I should meet you. Where 주어 should는 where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다 그랬죠. Where to stay. 어디에 머물러야 할지를. No one knew where they could meet. Where to meet 이라고 바꾸면 되겠죠. 아무도 몰랐다. 그를 어디에서 만날지. Where to meet him. 삼 번 Chris told us. 크리스가 우리에게 말했다. When we should get off. 우리가 어디에서 버스에서 내려야 할지. When to get off. 그렇죠? to를 붙이면 된다는 이야기요. I feel bad for Anne, but I don't know how to help her.
How to help her 하면 되겠죠. 어떻게 그녀를 도와야 할지를. 늘리면 how I can help her. 꼭 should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내용에 따라서 그거는 좀 바꿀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B번 일 번 나는 그녀에게 골프 치는 법을 가르쳤다. I taught her how to play. I taught her how to play golf. 미니스커트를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알려주시겠습니까? Can you tell me where to buy? Where to buy? 나는 그녀를 언제 저녁 식사에 초대할지. When to invite her. 언제니까 when to invite her. 사 번 Lauren could not decide 무엇을 해야 할지 what to do. 그렇죠? What to do. 오 번 그 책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tells you what to eat. 무엇을 먹어야 할지 what to eat. 너는 이 식당에서 거기 가는 방법을 how to get there. How to get there. Have you decided 누구를 고용해야 될지를 whom to hire. 여러분 칠 번 답은 whom입니다. Whom to hire인데요. 이게 왜 whom이냐면은 원래 whom은 여기 있었던 거죠. 여기. 누구를 고용하다. 누구를에 whom이 여기 들어가는 건데 이제 to부정사 앞에 whom이 관용적으로 와서 이렇게 연결이 되다 보니까 whom to hire인데요. Whom이 단독으로 쓰였을 때는 m을 생략할 수 있죠. 따라서 who to hire 해도 맞습니다. 알겠죠? 어렵지 않고요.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형용사적 용법 명사 수식을 보시면 I bought a new house. 나는 들어가 살 새 집을 샀다 그 말이죠. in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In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산 집. 죽은 집 말고 산 집이 돼버리는 거야. 예, 뭐 이상한 취향이죠. 산 집을 사버렸어. 따라서 in은 꼭 필요하고요. I have some photos. 내가 약간의 사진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에게 보여줄 사진. 따라서 to가 붙어서 뒤에서 앞에 있는 photos를 꾸며주겠습니다. 세 번째, Adam tell, has something to tell you. Something, nothing, anything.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죠. To 이하가 뒤로 간다. There was no time to go sightseeing in London. 런던에 sightseeing, 관광을 갈 만한 시간이 없다. 당연히 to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to부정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이유는 단어 개수가 길기 때문이죠. 단어 개수가 하나인 time과 하나인 time과 여러 개인 to go는 당연히 뒤에서 꾸며줘야 되는 거야. To go time 이런 말은 없어요.
B번입니다. I'd like to have a friend to play. 노는 친구가 필요하대. 공부하는 친구 말고 노는 친구. 그러면 안 되겠죠. 같이 놀 친구죠. 전치사가 빠져서 이상한 문장이 되는 겁니다. With가 필요하겠습니다. With. 이번에 I have to prove evidence. 나는 어, 증거를 증명해야 된다. Her innocence. 뭐가 좀 해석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뭐가, 그러니까 뭐가 이상한 거야 지금. 그래서 보니까 evidence가 앞으로 가면 딱 맞아떨어지겠죠. 나는 증거를 가지고 있다. 어떤 증거? 그녀의 innocence는 순진함이라는 뜻도 있고 무죄라는 뜻도 있습니다. 순진함, 무죄. 그녀의 무죄를 증명할 증거가 되겠죠. 따라서 뒤에서 앞에 있는 evidence를 꾸며주는 형태가 돼야 되므로 evidence가 have 다음으로 가야 되겠다. 삼 번 They didn't have anything to eat 그래야 되겠죠. 이틀 동안 먹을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to가 빠져있네요. 사 번 The reception will be a great opportunity. 자, 엄청난 기회야. 리셉션이라는 것은 환영회죠. 일종의 어떤 모임이, 큰 모임이 있는데 사람들이 처음 모여서 인사도 하고 환영 인사도 하고 주최 측에서 뭐 환영 인사 같은 거 하는 리셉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훌륭한 기회야. 서로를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따라서 get to know 아닙니까? 알게 되다가 get to know야. Get to know. 근데 to가 없으면 또 안 되죠. 따라서 get 앞에 to를 써줘야 됩니다. To get to know. 그러면 to get to know가 뒤에서 앞에 있는 opportunity를 꾸며준다. 알겠죠? C번에 나는 가지고 쓸 펜이 없어. I didn't, I don't have a pen to write with가 있어야 된다. Don't have a pen to write with. 이 번 우리는 접대할 손님이 열두 명. We have twelve customers to serve. 그죠? We have twelve customers to serve. 삼 번 그는 새 쇼핑몰을 지을 장소를 찾았다. 그는 찾았다 새 장소를. He found, he found a place. 그냥 장소네요. He found a place to build the new mall. To build the new mall. 사 번 제게 앉을 의자를. Would you give me a chair to sit on? Would you give me a chair to sit on? 오 번 그녀는 아이들을 돌봐줄 사람이 필요해. She needs someone to look after her kids. Needs someone to look after her kids. Look after가 돌보다죠. 봄은 캠핑을 가기에 좋은, 가장 좋은 계절. Spring is the best season to go camping. Spring is the best season to go camping. 신디는 그와 결혼을 하겠다는 결심을. Cindy made a decision. Made a decision to marry him. To marry him.
육십일 페이지 갑니다. to부정사 형용사적용법 이에서 be to 부정사가 있었죠. 예, be to 부정사는 뭐뭐하는 것이다로 해석이 안 되면서 예정, 가능, 의도, 운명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그 영화는 십 분 후에 시작할 예정이다. 예정의 동그라미. 원래 예정은 스케줄입니다. 그런 단어를 안 쓰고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The movie is to start 그러면 된다는 거죠. Is to start 해도 그것이 예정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더라. 그러니까 서술적 용법에 to 부정사가 형용사처럼 쓰인 거다 그 말이야. 이 번 그 큰 호수에서 물고기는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다. Not a fish was to be seen. 보여지지 않았다. 수동태로 써줘야 됩니다. Was to be seen. Was to be seen. 삼 번에 테드는 세계적인 극작가가 될 운명이었어. 쌍시옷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Ted was to become. Was to become. 운명이라는 단어는 destiny지만 그 단어 없이도 be to가 그 의미를 갖게 되더라. 사 번 너는 아홉 시까지 집에 돌아와야 돼. 너는 돌아와야 해. You are to come. You are to come back. You are to come back home. 오 번에 졸업식은 다음 주 월요일에 열릴 예정. The graduation ceremony. 과거 아니죠. Is to be held. Is to be held. 어, 열리게 되는 거니까 수동태 써줘야 되겠죠. Is to be held. B번 갑니다. We are going to have a pop quiz tomorrow. be to를 써서 예정을 나타내다. 뭐 we are to 그러면 되겠죠. We are to have a pop quiz tomorrow. Going만 빼주면 되겠습니다. Going만 빼면 답이다. There's nothing we can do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그러면 there's nothing까지는 쓰고요. To be done. There's nothing to be done. 되어질 수 있는 것이 없다. About it. 이 번 There's nothing to be done about it. 삼 번 탐과 제인은 would eventually 결국에는 사랑에 빠졌다는 것은 사랑에 빠질 운명이었다. 그러면 was to 이게 운명이니까 was to be to가 was to 이게 운명이라는 뜻이라고. Fall in love 사랑에 빠졌다. Fall in love.
For 사 번에 you must not miss the deadline again. 네가 다시는 마감, 기, 마감 기간 뭔가를 내야 되고 뭐, 뭐 공과금을 내야 된다든지 뭐 리포트를 제출해야 되는지 마감 기간 있지 않습니까? 그 기간을 다시는 놓쳐서는 안 된다. 의무죠. You are not to 그러면 되겠죠. be to 의무의 뜻이 있으니까 you are not to. 그죠? You are not to miss the deadline again. 그러면 되겠고 오 번. If you intend to be a lawyer, 네가 변호사가 될 의도라면, 즉 변호사가 되기를 원한다면이 are to다 말이야. are to. If you are to be a lawyer. But you must do your homework. 너는 너의 숙제를 해야 한다. Before you play computer game. 해야 한다가 be to라고. You are to. You are to do your homework. 자, 그렇게 해서 문제풀이가 끝났고요. 여기에서 육십이부터 좀 이론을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이 육십이부터. 간단합니다. 이제 to부정사가 부사처럼 쓰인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to부정사는 자, 부사처럼 쓰였다. 항상 여러분 부사처럼 쓰였다. 문장에서 뭘 꾸며준다? 서술어. 동사 포함하는 서술어나 형용사, 뭐 다른 부사 이런 것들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to부정사가 그렇게 쓰인다면 부사처럼 쓰인 거네요. 그 의미를 살펴봤더니 첫 번째 목적과 결과가 있더라는 겁니다. 예문 보시면 I'll do my best to help you. 내가 최선을 다하겠다. 너를 돕기 위해서. 그렇죠. 용례를 봅시다. 너를 돕기 위해서 어쩌겠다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그래서 do my best, will do my best를 사실은 결국은 꾸며주겠죠. 서술어를 꾸며주죠. 부사적 용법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격식을 나타내는 말에서는 in order이나 so as를 붙이기도 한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왼쪽에 좀 정리를 해놓으면 좋겠죠. In order to, so as to는 같은 뜻으로서 뭐뭐 하기 위해서다.
In order to, so as to. 둘 다 뭐뭐 하기 위해서. 물론 in order나 so as를 생략하고 to만 가지고도 이런 의미를 나타낼 수는 있어요. 하지만 더 정확하게 표현해 줘 버립니다. in order나 so as를 붙여주면. 밑에 예문에 나와 있네요. He went to the store in order to buy some vegetables. 그는 가게에 갔다 약간의 야채를 사기 위해서. 가지가 목적에 관한 것이었고요. 자, Sally grew up. 셀리는 자라서 결과 to be 밑에다 가로치고 결과라고 써보세요. 해석 자체가 꼭 그렇게 됩니다. 자라서 결과 유명한 발레리나가 되었다. 알겠죠? 결과적 용법의 특징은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조금 어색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그녀는 유명한 발레리나가 되기 위해서 자랐습니까? 아니잖아. 어찌어찌 하다 보니 재능이 발견돼서 개발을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지. 태어나면서 너는 발레리나야 이런 사람 없잖아. 그렇죠? 네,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to부정사의 부사용법 중에서 원인이나 판단의 근거, 조건 이런 말을 붙인 것은 해석이 그렇게 된다 그 말이에요. 해석을 하다 보니까 뭐뭐 하게 돼서 뭐뭐하는 판단에 대해서 뭐 판단의 근거를 따져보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다 보니 우리가 이렇게 붙인 거야, 이름을. 예문을 보면 쉽고요. I was surprised to get an A in math. 내가 수학 시험에서 A를 받아서 그게 원인이 돼서 놀랬다 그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결국은 꾸며주는 건 surprised를 꾸며주지 않습니까? 놀랬다라는, 아니면 was surprised를 꾸며주든지 결국은요 앞에 있는 형용사나 서술어를 꾸며주기 때문에 우린 이거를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고 의미를 따져보니까 그게 원인이 돼서 내가 기뻤다 이 말이야. 놀랬고 그래서 이거는 원인의 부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Betty was foolish to trust him. Betty는 그를 믿다니. 알겠습니까? 가로치고 뭐뭐 하다니라고 써놓으세요. 판단의 근거에다가 뭐뭐 하다니 내지는 뭐뭐 하는 것으로 판단해 보니 이것도 가능하고요. 뭐뭐 하다니나 뭐뭐 하는 것으로 미루어 보니 판단해 보니 이렇게 해석이 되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판단의 근거가 된다고 말이에요. 알겠죠? 그를 믿다니 믿는 것으로 판단해 보니 베리는 바보스럽군. 그 다음에 to hear him sing. 네가 너 네가는 생략됐지만 의미적으로 네가 그가 노래하는 것을 듣는다면, 그렇죠? 그가 노래하는 것을 듣는다면 밑에 써보세요. 듣는다면이라고. to부정사를 해석을 해보니까 그게 가장 어울리지 않느냐. 뭐뭐 한다면은 조건 아닙니까? 아, 조건을 나타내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다. 컴마로 분리되어 있잖아요. 컴마로 분리되어 있는 건 무조건 부사적 용법. 문장은 부사절이고 구는 부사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쉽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쭉쭉 문제를 풀어보시라 이 말이고요. 육십사 페이지 가보시면 이번에는 형용사나 부사 수식이 나오는데요. to부정사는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해서 정도를 나타내기로 하는데 여기는 too to 용법이 나왔죠. 밑줄 too to 너무 많이 했습니다. 해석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enough to는 뭐뭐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자, enough 구문에서 중요한 것은 enough의 위치가 되겠죠. 세 번째 예문부터 먼저 가시면 she was smart enough to. smart enough to 밑줄. enough의 위치는 반드시 형용사 다음에 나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될 거는 형용사 enough to. 형용사 이렇게 써놓으세요. 형용사 enough to다. 형용사 enough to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그녀는 영리했다. 그문 그 riddle 수수께끼죠. 수수께끼를 풀 만큼 충분히 영리했다라는 것은 좀 늘려서 말하면 so that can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바로에 지금 나와 있죠. She was so 세모 치시고 that에 세모 치자. She was so smart that 너무나 영리해서. 여러분 so that에서 손가락으로 가려보세요. 손가락으로 가리면 smart가 smart라고 써야 돼? smartly라 그래야 돼? smart라 해야 돼. 중요한 건요. so that 사이에 형용사가 와도 되고 부사도 와도 되는데 그것은 그걸 결정하는 것은요. 없다고 가정했을 때 그 문장에서 단어가 어디에 들어가요? 들어갈 때 어느 어느 용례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판단하면 된다. 비동사 다음이니까 형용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렇잖아요. 그걸로 판단한다. 그래서 so that could 세모 치시고요. 뭐뭐 할 수 있다. 과거니까 can 대신에 could를 쓴 겁니다. 이렇게 절로 바꿀 수 있는 용법이 되겠다. Too to는 이와는 반대로서 가운데 문장 You are too young to watch it. Too to 구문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란 뜻이었다. 너는 너무나 어려서 그것을 볼 수가 없다라를 오른쪽에 길게 표현하니까 You are so young that you can't. 이번에는 can't가 나왔죠? So that can't의 세모를 쳐보시기 바랍니다. 외워두시자. Too to 용법은 so that can't다. 첫 번째 예문 가시면 This coat is good to wear in winter. 이 코트는 겨울에 입기에 좋다. good이라는 좋은이라는 형용사를 결국은 꾸며주니 부사적 용법이다. 그래서 해석을 잘하시면 무슨 용법인지 다 알 수 있겠습니다. 육십오 페이지 가보면 독립부정사가 나오는데 가로치고 암기라고 써놓으세요. 암기. 이거는 뭐 숙어나 다름없기 때문에 암기해야 됩니다. To tell the truth. you는 생략할 수 있고 to tell the truth. 사실대로 말하자면 밑줄. His speech was boring. 그의 연설은 지루했다. 기타 독립부정사 같이 한번 따라서 to be frank, to be honest, 솔직히 말했어요. To begin with. To begin with. 우선이고요. Strange to say. Strange to say. 이상한 이야기지만 so to speak. So to speak. 말하자면 to be sure. 확실히 to make matters worse. To make matters worse. 어떤 문제를 더 나쁘게 만들면서 이 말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설상가상 아닙니까? 이런 것들은 아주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다 외우고 올라가자. 알겠죠? 이런 걸 모르고 가면 바닥입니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공부하시면 지난날 조금 여러분이 소홀히 했던 부분들이 다 보충이 가능하다. 그래서 숙제는 육십오 페이지까지 문제를 깔끔하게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